우리 다음 주면 벌써 결혼식이다. 와, 진짜 정신없이 준비했더니 시간이 어떻게 흘렀나 모르겠어. 이래서 결혼이라는 게 한 번 하지 두 번은 못 한다고 하나 봐. 준비하는 게 힘들어서. 다들 결혼하고 나면 정신이 하나도 없어서 쭉 뻗어버린다고 하더라. 아, 근데 집 정리 아직 다 못해서 치울 것도 많은데 언제 다 치우지? 에이, 나중에 해. 뭐, 나중에 내가 도와주면 되지. 응? 우리가 같이 사는 집인데 도와주고 말고가 어딨어. 당연히 같이 해야지. 아니, 말 나온 김에 우리 가사 분담 지금 정하자. 가사 분담? 그래. 결혼하고도 둘 다 맞벌이 하는데 한 사람만 가사일하는 건 부당하잖아. 뭐, 나도 그렇다고 생각해. 나 그렇게 꽉 막힌 사람 아니다. 그니까. 우리 그럼 분담 어떻게 할까? 음, 일단 나는, 어, 음식은 절대 못해. 난 간을 못 맞춰서 할 줄 아는 거라고는 라면밖에 없어. 나한테 요리 맡기면 맨날 라면만 먹어야 될걸? 하면 다 늘지 않을까? 어우, 아니야, 아니야. 난 음식 간을 도저히 못 봐서 맨날 소금탕 아니면 무슨 환자식 같아. 그니까 그냥 요리에 취미 있는 자기가 요리는 전담하는 걸로 하자. 난 다른 거 할게. 그래? 그래, 뭐. 난 어차피 요리 좋아하기도 하고 못할 거 없지. 그럼 또 뭐가 남았지? 청소, 빨래, 쓰레기 버리기? 뭐 냉장고 정리나 욕실 청소 같은 것도 있고 장보기도 있고. 장은 어차피 요리하는 사람이 보는 게 맞지 않아? 뭘 할지도 모르는데 장을 어떻게 봐? 그럼 나 혼자 퇴근하고 장까지 보는 건 힘드니까 마트에서 온라인 배송시키는 걸로 하자. 그래, 뭐. 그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렇게 따지면 냉장고 정리도 내가 해야 되는 게 맞고, 그럼 자기는 뭐 할래? 난 청소랑 빨래 할게. 제일 손 많이 가잖아. 그럼 청소하면서 쓰레기 버리기도 같이 해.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내가 요리랑 장보기, 냉장고 청소할게. 화장실 청소는 어떡하지? 청소하는 김에 같이 하면 어때? 에이, 욕실 청소는 또 다른 영역인데? 그래서 청소랑 욕실 청소 나눈 거잖아. 근데 그걸 그렇게 묶어버리면 의미가 없지. 그런가? 그래, 그럼 주방일이랑 욕실 청소는 내가 하는 걸로. 그래, 그러자. 어, 이제 좀 편하다.
끝난 거 아닌데? 어? 뭐 평일은 두 끼라 치더라도 어떻게 매번 내가 밥을 차리겠어. 밥 차리기도 분담해야지. 뭐 차리는 것만? 에이, 요리하는 김에 차리면 되지. 청소랑 욕실 청소가 다른 것처럼 아침 차리는 거, 저녁 차리는 건 또 다른 거야. 싫으면 자기가 욕실 청소까지 하든가. 아, 알았어, 알았어. 뭐 어떻게 하면 되는데? 점심이야. 어차피 집에서 먹을 일 없으니까. 자기가 아침 차릴래, 저녁 차릴래? 아침에 자기가 요리를 하고 아예 하면서 저녁까지 하면 되잖아. 그럼 내가 그거 저녁에 데워서 차려줄게. 어? 아니, 난 아침에 화장도 해야지, 씻어야지, 출근 준비해야지. 시간이 좀 많이 들어? 그 와중에 요리를 어떻게 해. 그냥 내가 퇴근하고 아침 것까지 음식 넉넉하게 만들어둘 테니까 상대적으로 준비 시간이 빠른 자기가 아침에 차리는 걸로 하자. 아, 그러지 말고. 내가 진짜 잘할게. 내가 자기한테 정말 정말 잘할 테니까 출근 전에 먹는 아침밥만은 좀 마누라가 해준 따뜻한 밥 좀 먹자. 아침부터 헌밥 먹고 싶냐, 너는? 아니, 그게 뭔 상관이야. 어차피 따뜻하게 데워 먹을 건데. 난 아침밥만큼은 꼭 자기가 새로 해준 밥이랑 갓 만들어서 차려주는 새 반찬을 먹고 싶어. 데워 먹는 그런 거 말고. 내가 뭐 많은 거 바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밥에다가 김치, 계란말이, 그리고 그때그때 국이나 하나 끓이면 되는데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내가 해주기 싫다는 게 아니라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잖아. 그러려면 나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야 돼. 내가 실천도 못할 걸 해준다고 할 순 없잖아. 자기라면 그거 할 수 있겠어? 힘들면 나중에 다시 얘기하더라도 일단 몇 달만이라도 좀 해봐. 해보고 말해, 어? 해봤는데 의외로 할만할 수도 있잖아. 아, 제발. 아, 한 달 후. 어서 들어가라. 엄마! 와, 우리 엄마 한 달 못 봤을 뿐인데 왜 이렇게 반갑지? 으이그, 엄마가 그렇게 좋아? 장가까지 간 놈이? 아휴. 잘 지내셨죠, 어머님? 좀 더 빨리 찾아뵀었어야 했는데 죄송해요. 정신이 없어서. 아유, 아니야. 신혼여행 갔다 와서 한번 들렀으면 됐지 뭘. 괜찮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얼른 와서 거들어라.
네? 뭘요? 뭐긴. 너희들 먹을 저녁 차려야 되는데 내가 허리가 아프지 뭐니? 우리 며느리 도움 좀 받아야겠어. 아, 네네, 어머님. 경태, 넌 방에 들어가서 한숨 잘래? 어, 엄마. 간만에 내 방에서 게임 좀 하다가 자야겠다. 아우, 쟤랑 사니까 게임도 제대로 못해. 뭘 이렇게 많이 시키는지. 어머, 너 네 남편 부려먹니? 아유, 어머님, 그럴 리가요. 저 사람이 농담하는 거예요. <laughs> 행여나 남편 부려먹을 생각 마. 쟤 내가 아주 왕자님처럼 키워서 아무것도 할 줄 몰라. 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응? 뭐라고? 아니에요, 어머님. <laughs> 몇 시간 후. 아, 이거지. 아, 맛있다, 맛있어. 역시 우리 엄마 밥이 짱이라니까. 천천히 좀 먹어. 아니, 뭔 사흘 밤낮 밥도 못 얻어먹은 애처럼 허겁지겁 먹니? 평생 어머님 밥 먹고 살았으니까 어머님 요리가 많이 그리웠을 거예요. 밥 해주긴 하는 거지, 우리 아들? 그럼요. 말도 마, 엄마. 나 엄마랑 살 땐 아침마다 꼬박꼬박 갓 차린 돌솥밥 먹고 나갔었는데 쟤랑 사니까 맨날 전기밥솥이야. 그나마도 저녁에 미리 해둔다. 아, 내가 아침에 바로바로 좀 하라니까. 아니, <laughs> 그걸 왜 지금 여기서 그래. 그리고 다른 반찬들은 바로 해서 주잖아. 아침에 출근 준비하면서 요리하는 게 어디 쉬운 줄 알아? 예, 나는 우리 아들이랑 살 때 한 번도 식은 밥 준 적 없다. 저도 식은 밥 준 적 없어요, 어머님. 아침에 바로 갓 한 밥 좀 먹고 싶다는데 지금 한 달 동안 한 열 번 해줬나? 나머진 다 전날 저녁에 해놓고 전기밥통에 보온 눌러놓은 밥이잖아. 그게 식은 밥이나 다름없지 뭐. 원래 남잔 아침에 갓 지은 김 폴폴 나는 밥 먹고 나가야 바깥일도 잘하는 거야. 그건 나경이 네가 신경 좀 써야겠다. 예, 뭐 저도 노력하고 있어요. 한 달에 이십 일 정도 출근하는데 그중에 열 번이나 해줬으면 사실 전 많이 해준 거라고 생각하는데. 설마 주말엔 늦잠 자느라 아침도 안 해주고 그러는 거 아니지? 아우, 말도 마, 엄마. 아침잠이 얼마나 많은지. 주말이면 나 시리얼 먹고 빵 먹고 그래. 서러워 죽겠어, 진짜. 결혼이 이런 거야? 뭐? 어머어머. 아니, 딱 두 번 그래놓고 뭘 맨날 그러는 것처럼 그래. 아니에요, 어머니. 오해예요.
그래, 뭐 내가 더 말은 하지 않겠다만 사람이 먹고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잖니? 신경 좀 쓰자꾸나. 네, 어머님. 그날 밤. 당신 미쳤어? 아, 도대체 어머님 앞에서 그게 무슨 소리야? 아, 내가 뭐, 그냥 엄마 만나니까 편하고 좋아서 그렇지. 편하고 좋은 건 당신이나 그런 거고. 난 결혼하고 시댁에 처음 가는 거나 다름없는데 거기서 꼭 그렇게 내 흉을 봐야겠어? 흉은 무슨. 솔직히 내가 뭐 거짓말한 거 있어? 없잖아. 저녁에 했던 밥 아침에 줬던 것도 맞고 맨날 나 부려먹는 것도 맞고. 아니, 내가 부려먹긴 뭘 부려먹어? 당신이 가사분담 말고 한 게 뭐 있다고? 그게 부려먹는 거지. 다른 남자들한테 다 물어봐라. 솔직히 나나 되니까 이렇게 가사분담이다 뭐다 하고 사는 거지. 다른 남자들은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거든? 그게 당연한 거야? 아니잖아. 결혼하자마자 자기 뭐랬어? 자긴 깨어있는 사람이라며. 분담해야 된다고 생각한다며. 그렇지. 난 깨어있는 사람이지, 이 정도면. 그니까 여태 군소리 안 하고 청소에 빨래에 쓰레기까지 버려준 거고. 근데 너 하는 꼬라지 보니까 안 되겠다. 아, 뭐? 내 꼬라지가 뭐? 약속을 안 지키잖아. 아니, 내가 무슨 약속을 안 지킨다고? 내가 아침엔 분명히 따끈따끈하게 갓 지은 밥 달라고 했지. 근데 네가 지난 한 달 동안 그런 밥 몇 번이나 줬어? 열 번밖에 안 된다니까? 날짜도 알려줘? 아, 그걸 체크까지 했어? 네가 약속 안 지키니까 나도 뭐 어쩔 수 없지. 뭘 어쩔 수 없다는 건데? 나 청소 안 해. 앞으로 한 달 동안 너 어떻게 하나 보고 그 다음에 청소 다시 할지 말지 정할 테니까 청소를 네가 하든 네 용돈으로 도우미를 부르든 뭐 알아서 해. 아, 뭐? 아니 뭐 상전이야? 벌 줘 지금? 어이가 없네. 먼저 약속 안 지킨 게 누군데? 아무튼 내 말 명심해. 와, 진짜 어이가 없네. 며칠 후. 그래서 어떻게 했어? 아, 나도 몰라. 아주 꼴같잖아 죽겠어. 아니, 지가 무슨 임금님도 아니고 뭔 아침마다 뜨끈한 새 밥을 차려오래? 난 심지어 아침 잘 먹지도 않는데. 아휴, 신혼 초부터 이게 무슨 일이라니.
오서방 처음 인사시키려고 데려왔을 때 엄마가 눈빛이 걸린다고 했었잖아. 그때 말을 들었어야 되나 싶어. 이미 결혼한 걸 어쩌니. 잘 맞추면서 살아봐야지. 일단 해달라는 대로 해줘봐. 아니, 나 그럼 진짜 매일매일 다섯 시에 일어나야 돼, 엄마. 일단은 약속한 대로 다 지켜야 너도 당당하게 할 말이 생기는 거야. 일단은 너도 약속했다며 몇 달은 해보기로. 그건 그렇지. 그니까 일단은 너도 네가 할 몫을 최선을 다해서 해보고 그 다음에 싸우든 다시 정하든 해봐. 지금 상태론 서로 감정 소모밖에 안 될 거야. 아, 그러려나. 진짜 엄마랑 살 때가 그립다, 그리워. 나도 누가 해주는 밥 먹고 살았었는데 결혼하니까 이건 뭐 무수리가 된 것 같아. 한 달 후. 자, 한 달 동안 내가 메모한 거야. 매일매일 아침마다 갓 지은 김 펄펄 나는 밥 해줬고 반찬도 매번 바꿔줬어. 이러면 약속을 다 지키다 못해 넘친 거 아니야? 그래, 뭐 기본은 했네. 그럼 이제 당신도 약속 제대로 지켜. 청소 제대로 하고 가사 분담 똑바로 해. 결국 남편 부려먹으려고 아주 용을 쓴 거네. 아우, 질린다 질려. 아, 왜 밥을 해줘도 지랄이야? 밥 해달라고 난리더니? 야, 말 곱게 해라. 고운 말이 와야 고운 말이 가는 거거든? 아무튼 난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으니까 이제 당신 차례야. 알았어? 아우, 그래. 알았다, 알았어. 두 달 후. 자기야. 어? 저기 청소기 충전시켜놨거든? 청소기만 좀 돌려줘. 어? 청소기? 아우, 나 오늘까지 이거 끝내야 돼서 그래. 청소기 좀 돌려줘. 그거 뭐 어려운 거 아니잖아. 쓱쓱 밀고만 다니면 되는 건데. 그래, 뭐 바쁘면 그럴 수 있지. 알았어. 열흘 후. 아니, 자기야. 빨래를 돌렸으면 그때그때 널어야지. 저게 뭐야. 빨래에서 신내 나잖아. 아이, 뭐 그럼 다시 돌리면 되지. 아니, 무슨 자취생도 아니고 빨래를 그런 식으로 해? 아, 거참 되게 잔소리하네. 지난번에도 빨래 돌리기만 하고 잠들어가지고 내가 널었었잖아. 어쩌다가 제대로 널어놓으면 또 걷질 않고. 솔직히 빨래는 돌리고 너는 것까지지. 그 뒤에 일은 별도 아닌가? 그건 분담 안 했잖아. 그때그때 그냥 되는 사람이 하면 되지. 난 안 되는데도 그걸 하고 있으니까 문제라는 거잖아. 도대체 이럴 거면 가사 분담은 왜 했어?
청소기 하나 제대로 못 돌려가지고 여기저기 굴러다니는 머리카락 때문에 내가 다시 돌리고, 빨래도 빨랫감 널어놓으면 버튼만 누르지 제대로 널기라나 개기라나. 아이, 뭐 그렇게 마음에 안 들면 직접 하든가. 직접 하면 되겠네. 아니, 내가 왜 집안일을 독박으로 다 해야 되는데? 결혼했으면 주부잖아. 주부의 본분이 집안일 아니야? 솔직히 내가 깨어있는 사람이니까 여태 도와준 거지. 다른 사람들 같았으면 어림도 없어. 그건 전업주부나 해당되는 얘기지. 심지어 요즘은 전업주부도 힘들지 말라고 가사분담한다더라. 그거야 일부 사람들 얘기고. 내가 집에서 놀아? 아니면 진짜 어디 한번 놀아볼까? 내 수입 없어도 괜찮겠어? 그럼 내가 전업주부 하면서 집안일 다 하고 어때? 야, 그게 말이 되냐? 우리가 지금 이 집 때문에 얻은 대출이 얼만데. 그치? 대출금 갚으려면 내 수입이 꼭 필요하잖아? 내가 당신보다 연봉도 높은데. 그치? 말 그따위로 할래, 진짜? 내가 뭐 거짓말했어? 당신도 그랬잖아. 어머님 앞에서 내 흉 보면서 거짓말한 거 없으니까 괜찮다며. 편해서 그렇다며. 나도 당신이 편해서 말이야. 아씨, 진짜. 그니까 제발 각자 하기로 한 일은 좀 제대로 하자고. 왜 은근슬쩍 나한테 당신 일까지 다 미루냔 말이야. 청소는 청소기 돌리면 되고, 빨래는 세탁기 돌려서 널고 개면 끝이고, 쓰레기야 나가는 길에 버리면 그만인데 왜 도대체 그것조차 못해서 집에서 빨래 쉰내가 나고 벌레가 돌아다니고 머리카락이 공마냥 뭉쳐다니냐고. 아우, 알았다, 알았어. 아주 잘났다. 어디 두고 보자. 넌 네 일 그렇게 잘하는지? 어, 난 내 일 잘해. 잘하니까 지금 당신이 할 말이 없지. 안 그래? 각자 분담하기로 한 일은 제대로 하자. 아, 알았다고! 한 달 후. 아, 죽겠다. 왜 그래? 어디 아파? 감기가 너무 심한 것 같아서 병원 가서 검사받았더니 독감이래. 아, 대상포진도 있다는데 그래서 그런가 온몸이 다 아프고 죽겠어 진짜. 어, 그래? 그래서 아까 일찍 집에 와 있었구나. 어, 반찬 쓰고 일찍 왔어. 너무 힘들어서. 아, 한숨 자야겠다. 그럼 저녁은? 난 입맛 없어. 오예. 그럼 나만 먹으면 되네? 대충 차려 먹어야지, 그럼. 라면이나 끓여 먹을까? 아.
여보, 일어나. 일어나라니까? 어? 왜? 나 오늘 병간했어. 너무 아파. 이마에 손 좀 대봐. 어씨, 아, 뭐가 이렇게 뜨겁냐? 열이 펄펄 끓나 보네. 어, 그래서 나 오늘은 쉬니까 깨우지 말고 그냥 출근해. 아니, 출근은 출근인데 밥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뭐? 아니, 내 아침밥 말이야. 농담하는 거지? 농담이 아니라 아침은 당신 담당이잖아. 저녁 것까지 요리도 해야지. 장도 어제 안 본 것 같더라. 냉장고에 별게 없는 것 같던데. 빨리 일어나서 계란말이라도 하나 뚝딱 말아봐. 그건 뭐 대충 미역국이든 된장국이든 끓이고. 야! 아우, 기청 떨어지겠네. 아, 왜 소리는 지르고 난리야? 아, 야, 인간아. 넌 지금 이 꼴을 보고도 밥소리가 나오냐? 아니, 하루쯤 시리얼 먹거나 삼각김밥 먹고 나가면 죽어? 죽냐? 아, 내가 분명 말했잖아. 난 딴 건 다 포기할 수 있어도 아침밥은 포기 못한다니까? 갓 지은 김 폴폴 나는 아침밥! 내가 솔직히 엄마가 나한테 해줬던 것처럼 돌솥밥을 해달라고 하냐, 뭐라고 하냐? 그냥 전기밥솥에 밥해서 반찬 하나, 국 하나, 김치 하나 떡떡 내놓기만 하면 되는 걸 감기 좀 걸렸다고 누워서 놀고 있고. 넌 지금 내가 노는 걸로 보여? 이 미친 밥충이 새끼야! 나 지금 열이 삼십팔 도가 넘어, 삼십팔 도가! 대상포진의 독감이라고! 넌 이게 노는 걸로 보이냐? 아, 진짜 화낼 힘도 없네. 그래서 내가 뭐래? 아, 네 할 일만 하라고. 아, 빨리 따끈따끈한 아침밥 차려. 나 늦었어. 출근해야 돼. 이거 완전 미친 새끼 아니야. 정 먹고 싶으면 네가 차려 먹어. 야, 너 너무한다. 지난번에 나 대신 청소기 돌리고 빨래 널고 개고하면서 뭐랬냐? 자기 일은 자기가 하자며 왜 내 일을 너한테 미루냐며. 넌 왜 지금 나한테 미루는데? 이거 같은 거 아니야? 날 그렇게 비난했으면 너도 비난받을 생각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지금 그거랑 같아? 너 지금 무슨 기숙사 생활하냐? 이 또라이 같은 병따가! 기숙사 생활도 이따위로 하면 사이코패스 소리 들어, 알아? 내가 뭘? 내가 너보고 나가서 돈을 벌어오랬냐? 아니면 나 대신 청소 빨래를 하랬냐? 네 할 일이나 하라는 거라니까? 네 담당이잖아, 아침밥 하는 거.
내가 분명 처음부터 말했잖아. 아침에 갓 지은 밥 먹고 출근하고 싶다고. 그것도 때와 장소를 봐가면서 해야지. 넌 지금 내가 다 죽어가는 건 안 보여? 넌 나 죽고도 빈소 와서 밥 차리라고 지랄할 거냐? 야, 빈소엔 육개장 있잖아. 반찬도 편육에 떡에 얼마나 많은데 너한테 밥하라고 하냐? 이 새끼가 지금 나랑 놀자는 건가 죽자는 건가. 아, 진짜 어지러워 죽겠는데 꼭 사람을 빡치게 만드네. 야, 빡치긴 누가 빡쳐. 내가 빡쳐야지 빡칠 거면. 네가 아침밥도 안 하고 쳐 누워있는데. 무슨 아침밥에 한 맺혔냐? 야, 꺼져! 이런 또라이 새끼인 줄 알았으면 결혼도 안 했을 거다! 아침마다 밥하는 건 주부의 기본이거든? 우리 엄만 다 해줬어! 어, 그래. 니네 엄마 대단하다. 그니까 니네 엄마한테나 가서 밥 해달라고 하면서 살아, 이 마마보이 찐따 사이코 새끼야! 아침밥 소리 못 들어주겠네, 진짜. 이혼해! 돈도 못 버는 게 대접은 받고 싶고 아주 지랄났다, 지랄났어. 너 이렇게 이혼하면 유책 배우자는 너거든? 돌고 자빠졌네. 네가 아침밥 안 해줬으니까 당연히 네가 유책 배우자지. 어, 그래. 제발 판사 앞에 가서도 그렇게 지껄여봐라. 꼭! 아, 진짜 짜증나. 그 후, 그렇게 저는 남편과 이혼했습니다. 유책 배우자는 당연히 남편이었고 위자료도 삼천만 원이나 줘야 했죠. 판사 앞에서 억울하다, 내가 왜 위자료를 줘야 되냐 소리치다가 법원 경위한테 거의 끌려나갈 뻔하기도 했고요. 결혼하고 일 년도 안 되어 이혼한 탓에 재산 분할이랄 건 없었지만 제가 해간 혼수 다 들고 나오고 위자료까지 받아 지금은 아침밥 노이로제 없이 편하게 살고 있습니다. 정말이지 그 인간과의 시간들은 저에게 악몽이고 지옥이었습니다. 그에 비하면 지금은 정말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